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HLB가 오늘 2% 정도 상승을 하면서 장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현재 시간이 9시 20분이고요. 어, 지금 HLB 관련해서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 HLB 주주님들 입장에서 이거 도대체 언제 올라가는 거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일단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어딱 말씀드렸던 지지 구간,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 어3% 정도에 대한 상승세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은 박스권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일정이 어떤 거죠? CMC에 대한 일정이에요. 근데 어 여러분들 지금 CMC, 이 CMC에 대한 내용 굉장히 질릴 거예요. 지금 너도 나도 전부 다 CMC에 대한 내용만 계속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이 CMC에 관련된 내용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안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봐야 돼요. 지금 나냐이 HAB, 이 HAB가 HLB, 이 가지고 있는 리보세라니까 칼렐리 주맙에 대한 내용. 자, 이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 중에서도 어, 이 약품에 대해서. 지금 리버와 칼렐리 주맙이 약품에 대해서 어떠한 효능이 있고, 응? 경쟁사 대비해서 어떠한, 어, 결과를 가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서 앞으로 FDA에 대해서 승인이 날수 있을지 없을지, 자, 이 부분을 봐야 됩니다. 어, 지금 그냥 HAB 관련해서 보게 된다고 하면, 어, 지금 그냥 보게 되면 하락 추세예요 지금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게 흐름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 결론적으로 내용을 보게 된다고 라 하면 너무나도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추세는 전환하면서, 자, 추세선 자체를 일단 돌파를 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거든요. 나와줬기 때문에, 이 어, 부모에서 어떤 식으로, 어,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결론적으로 이제 박스권, 이 박스권을 유지를 하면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당장 리버세라니까이칼렐리 주맙에 대해서 어, 어떠한 효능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경쟁사 대비해서 어, 리버세라니까칼렐리 주맙이 어, 어떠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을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설명을 드릴 거니까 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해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bms 옵티보 여보이 간암 1차 os 개선 사망 위험성 이제 21%를 감소시켰다. 그리고 아스코에서 내용을 보게 되면 진행성 간세포 암 삼성서 표준치료 렘비마 넥사바 대비 os 23.7개월 전체 반응률 36% 간암소 가장 높은 반응률을 보였다. 자 이러한 부분이 나와줬거든요. 지금 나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어요. 그죠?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는데, 제가 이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는 이거 보죠. 옵티보 여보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FDA에 대해서 이제 승인 신청이 들어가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과 같은 경우에는 4월달에 나오죠. 그죠? 그리고 h i b 같은 경우는 언제 나오죠? 3월달에 나옵니다. 그죠? 3월달에 나오는데, 지금나 그런 게 있어요. FDA에 대해서, 어, 결과, 이 검사 결과 자체가 너무나도 좋으면, 어, 4월이 아닌, 3월이 아닌 앞당겨서 결과를 오픈하는 경우가 있다 이것 때문에 어, HLB보다 옵티보 여보이가 빠르게 결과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 HLB가 FDA 승인 관련해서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자, 요 부분이 이제 이전부터 제이 계속 언급이 됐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전에 나와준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 이러한 뉴스가 실제로 나와져요 사망 위험 21% 지금 당장 얘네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뭐죠? 가남이에요 가남 간암. 옵티버 여보이도 간암이고요, h l 비도 간암입니다. 리보세라니칼렌드 주맙이 간암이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약물 치료를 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평상시에 감기라든지 그죠 어떠한 병에 걸렸을 때 병에 걸렸을 때 먹는 게 뭐죠? 항상 약을 먹습니다. 약을 먹는데 여기서 항상 약을 많이 복용을 하게 된다고 하면 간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이 간암 같은 경우에 사망 위험률이 제일 높아요. 그리고 사망 환자도 제일 높은 게 간암입니다. 그래서 사망 위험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제가 옵티보 여보이 관련해가지고 내용을 한번 좀 보시게 되시면, 21%를 줄였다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수치가 그렇게 큰 수치가 아니에요. 21%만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엄청나게 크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큰 수치가 아닙니다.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HLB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좀 보게 됐습니다. 자 HLB 리버세라니 병용 요법 사망 위험성 현저히 감소시켰다. 자 이러한 부분이 나와줬거든요. 자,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어떠한 내용을 좀볼 수가 있냐면 자, 요 내용을 좀볼 수가 있어요. 자 리버세라니 칼렐리 주마 병용 요법과 그죠? 이거는 0.57% 그리고 아바스틴, 그죠고 어, 티센트릭 같은 경우에는 0.62% 그리고 병용 요법은 각각 위험성을 보며 0.66을 보인 넥사바, 소라페닙 대비 환자의 위험성이 가장 낮게 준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졌죠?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메모장으로 정리를 한번 좀 해드릴게요. 어 지금 당장 여기 내용이 나와 있는 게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죠? 이게 퍼센테이지입니다. 퍼센테이지인데 자 일단 리보, 리보 칼렐리주맙. 칼렐리주맙이 0.57이죠. 0.57%. 그리고 자, 아바스틴이죠. 여기 보이면 아바스틴. 아바스틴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아바스틴 플러스 이제 티센트릭이죠. 얘네 같은 경우에는 0. 62% 그죠? 그리고 마지막 넥사바. 얘네죠. 얘네. 얘네 이제 소라 뭐예요? 소라페입 얘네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입니까? 0.66%요 그죠? 0.66%자 그러면 뉴스에서 21% 정도에 대한 사망 위험성을 줄인 옵디보 여보이는요? 몇프로일까요 0.79%입니다 0.79% 제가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중에 하나예요 지금 당장 여기서 딱 내용을 수치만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얘네들이 꼴등이에요 얘네들이 꼴등이고 리보 칼렐리 주마비 뭐예요? 0.57%로 1등이라는 거예요 제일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내용을 봤었을 때 지금 당장 시장에서 경쟁력이 제일 좋은 약품이 어디다? 넥사바 이 소라 팬입이에요 소라 팬입 얘네들이 제일 지금 당장 경쟁력이 제일 강하고요 얘네들이 점유율이 제일 높습니다 근데 0.66% 보다 높은 0.57%예요 0.57% 굉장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당연히 m o s 같은 경우에는 옵티보 여보이가 좀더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응? 사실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부모에 대해서 이 부모에 대해서 제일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는 리보칼렐리 주마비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보여드리고 있는 거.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옵티보 여보이는 몇 프로 줄였다고 그랬죠? 21%를 줄여서 지금 한 0.79%가 된 거예요. 그죠? 근데 리보칼렐리주마비요 퍼센테이지로만 따지면 몇 프로를 줄인 거죠? 얘네들은? 43%를 줄였습니다. 여기서, 잠시만요. 얘네들은 43%를 줄인 거예요. 그리고 밑에 있는 애들, 얘네들은요? 38%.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죠? 34%를 줄인 거예요. 34%. 얘네들 현저히 굉장히 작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 근데, 뉴스에서는 어떻게 나와주고 있다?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라 거예요. 저는 이해가, 이게, 마, 이, 자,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라 거예요. 지금 당장. 지금 찌라시가 계속해서 돌고 있고, HIV 관련해서 내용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수치로만 보고 있었을 때 굉장히 이러한 좋은 수치가 나와주고 있고, 실제로 FDA 측에서 어, 수치를 봤었을 때, 제, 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0.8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이, 기준, 이건 기준입니다. 어, 사망, 위험성, 기준이에요. FDA가 0.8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0.8보다 낮은 수치를 가지고 있는 옵티보 여보이 0.79로 낮은 수치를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FDA에 대해서 신청이 가능한 거예요. 가능한 건데, 여기서 EMA는요? EMA는요, 0.6을 판단을 하고 있어요. 0.6. 0.6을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옵티보 여보이가, 옵티보 여보이, 지금 어떤 얘기가 나와주고 있냐면, 유럽 EMA. EMA에 이제 신청을 추가로 할 거다. 할 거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추가 못해요. 얘들 얘네들, 이제, 여기서 신청조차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왜 신청을 못하죠? EMA 같은 경우에는 0.6이에요. 0.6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 근데 얘네도 0.79잖아요. 신청할 수 있는 조건 자체안 돼요. 지금 당장. 근데 우리는 우리의 리버살, 리버세라니 칼레리 주맙은요. 신청할 수 있는 수치까지 만들어놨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죠. 어마무시하다라는 거. 이 부분. 만약에 이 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얘들이 지금의 리버세라니 칼레리 주맙이 승인만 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전 세계를 씹어먹을 수 있는 기술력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주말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조회수가 좀잘 나왔어요. 조회수가 좀잘 나왔는데 제가 한 가지만 좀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당장 CMC에 대한 내용이 좀 남아 있죠. CMC에 대한 내용이 좀 남아 있는데 이거는 끄고 어, CMC 관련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게 어떤 부분이었냐면 자 미라클 경제 채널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어떠한 부분을 말씀드렸냐면, 자, 이 부분이죠. 항서 CMC 데이터 제출, FDA 승인 마지막 단계 에 돌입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게 있어요. 지금 당장, 지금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은 항서 제약의 CMC 관련해가지고 일사 내용이에요. 2023년에 나와줬었던 이 부분이 있어서. 자, 퍼실리티 483을 수령을 하고 나서 이게 오염 테스트, 추가 오염 테스트랑 이러한 생산 케파에 대해서 문제가 됐기 때문에 CRL이 나와준 거거든요. 여기서 내용이 나와준 게 뭐였죠? 내용이 나와준 게 483. 그죠? 483이 좀 나와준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좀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케파에 대한 내용, 그리고 483에 대한 내용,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이 됐었던 부분인데, 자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에 어떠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죠. cmc 일정 같은 경우에는 12월달에 나오는 거. 이게 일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저는 12월달에 나와줄 가능성은 한70%한 100%는 아니고요. 한 7, 80% 정도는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부분이냐면 이거는 이제 중국 항서 쪽에서 직접 얘기를 하고 어 나와준 데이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해놓은 거고 자 CMC 관련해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 시장 및 예방 조치로서 483에 대한 리스폰스 시 필수로 첨부를 해야 되는 문서입니다 문서를 제출을 했는데 FDA를 설명하는 시각적 자료를 보면 리스폰스는 2회에 걸쳐 진행이 된다 483 수령 후 15일 이내 1차 리스폰스를 진행을 하고 일정 기한 동안 2차 리스폰스를 진행을 한다 3회에 걸쳐 진행을 하는데 이 문서를 제출 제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항소 쪽에서 이 문서를 제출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제출했다라는 내용이 지금 나와줬고 이 문서를 제출한 사람은 슈슈지안 박사입니다 슈슈지안 박사 지금 당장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어떠한 부분이냐. 자 5월 17일날 일단 CRL이 나와줬어요. CRL이 나와줬고 5월달에 슈슈지안 박사가 영어, 영입을 했습니다. 영입을 해서 항소제약 부사장으로 들어왔어요 부사장으로 들어왔는데 이분은 FDA 수석 심사관 출신입니다 CMC 수석 심사관 출신이에요. 그래서 CMC 중에서도 제일 머리, 그러니까 제일 꼭대기에 있는, 응? 제일 꼭대기에 있는 분을 이제 부사장으로 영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7월 달에 보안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줬는데, 이 보안 서류, 7월 달에 제출했잖아요. 7월 달에 제출 했는데, 자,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부분에 대한 내용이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이부분에 대해서 보완해서, 보완해서 내겠다. 막 이러한 부분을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얘기를 했고, 대략적으로 내용을 봤었을 때는 완벽하다. 그래서, FDA에 대해서 조속히 이제 재심사를 신청을 해라. 라는 내용이 나와서, 재심사가 재신청이 진행이 됐고, 재신청이 진행이 되면서 비모에 대한 내용은 통과가 됐고, 추가로 CMC가 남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출이 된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출이 돼서, 이제는 뭐가 남았다? 응? CMC에 대한 실사, 긍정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거. 이 부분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리는 부분 어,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하나 뭐 HLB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은요. 뭐 이러한 내용밖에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것 같고 네이버에 HLB라고 검색을 했었을 때 지금 하냐 뭐 딱히 중요한 건 없어요. 중요한 건 없고 결론 여기 보게 되면은 HLB 제약에 대한 내용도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음, 뭐 알트라 n k 나뭐 다른 내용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좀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나오고 있긴 하는데 HLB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부분이냐면 결론적으로 좀 많은 신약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는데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어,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암에 대해서 리버세라니 칼렐리 주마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13개에서 14개 정도에 대한 암종, 임상 결과가 추가적으로 나와요. 여기서 대표적으로 봤었을 때, 선낭암이나, 선낭암, 그리고 위암, 대장암, 뭐 이러한 부분이 지금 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간암에 대해서 어느 정도 승인이 나와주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추가적으로 선낭암이나 위암 2차, 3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FDA에 들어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어, 상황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여기 나와 있는데 지금 간암 1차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간암 1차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추가적으로 이상 완료가 된선낭암과 추가적으로 어 임상 3상이 완료가 된 위암 3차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이상 이제 임상 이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자 위암 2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내용이 나와져 있고요 그래서 선낭암 같은 경우의 내용을 보면 이상이 진행이 되어 있고 이상 이후에 nda가 가능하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위암 3차도 동일합니다 긍정적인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죠? 그래서 바로 NDA에 가능하다. FDA에 바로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위쪽에 NDA라고 적혀있죠. NDA에 대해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NDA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NDA는 이제 신약. 어, 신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달라지는 게 하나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 간암 1차잖아요. 근데 이거는 칼렐리즘합 병용이죠. 근데 리보 플러스 칼렐리즘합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가나1차가 승인이 나오게 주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nda가 아니에요 이제 nda가 아니고 a nda로 바뀝니다 a nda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자 심사가 간소화가 됩니다 간소화가 돼요 왜 한번 승인을 받았었던 약물이기 때문에 간소화가 돼요 간소화가 그래서 가나1차가 통과하게 된다라고 하면 대형 이벤트가 선낭암 위암까지 이어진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 요 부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하고 제가 가난 1차만 통과하게 된다라고 하면 현재 주가는 얼마다? 7만원이자. 요 7만원이지만 얘들 주가 20만원 30만원까지 가도 안 이상해요. 진짜로 20만원 30만원까지 가도 안 이상하다. 근데 요 부분은 결론적으로 뭐 전부 다 승인이 나와 줘야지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부분만 참고를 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짜 hiv 관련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브리핑도 꾸준하게 드리면서 대응 전략까지 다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대략적으로 잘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보고 이전 영상부터 진짜 계속해서 지켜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좀잘 맞췄는지 이 부분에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도 이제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너무나 좋으실 것 같고 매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수 있는 이러한 자료 그리고 긍정적인 자료를 어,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어, 부분 관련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HLB 관련해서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 이 있죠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넣어놨어요 넣어놨으니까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 자, 이러한 파업창이 나옵니다 현재 160명 입장이 계시고 파란색깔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게끔 연동이 돼요. 연동이 되니까 이렇게 입장을 하시고 자, 장장청청한테이이렇남남주 주실 수있있습다 입장 장청청이렇남남줄 수가, 수가 있고 입장 요청 남겨주시는 분들 c 에 n c 서 제가 채널에 추가를 해 드리면서 승인을 한분한분좀해 드리고 있어요. 한분한분좀해 드리고 있으니까 t 렇게 입장 요청 남겨 주시면 될 i c 고요 제가 영상 하단 이렇게 이제 영상 하단에도 전부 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전부 다 넣어놨으니까 이거로 입장을 좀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 전부 다100% 무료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이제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셨다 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셨다 라고 생각을 하겠으니까 어 텔레그램 방 무료로 입장을 해셔서 브리핑 꾸준하게 받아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 같이 수익이 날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 같이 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딥마인드라는 종목으로 10% 정도에 대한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매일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어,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딥마인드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타점을 잡아드렸고 오늘 날짜인 어, 12월 3일 8시 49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조금 잡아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시초가로 여러분들에 타점을 잡아드리다 보니까 장 전에 여러분들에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은 장전 동시효과로 장전 동시효과로 어, 매수 타점을 좀 잡아주시면 어, 시초가에 음, 매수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매수를 못할 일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매일같이 이러한 문자를 받으시게 된다고 라 하면 여러분들은 어, 장전 동시 호가에 어, 그냥 시장가로 매수만 걸어 두시게 된다 라고 하면 어, 9시가 되는 순간 전부 다 시초가에 매수가 잡히실 거예요. 시초가에 매수가 잡히실 거니까 이렇게 어, 매매 따라 오시면 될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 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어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러한 어 시초가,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수 타점까지 어 이거 오타가 좀 낫네요. 어 매수 타점까지 항상 매일 같이 좀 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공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매일 같이 받아보시면 될것 같고요. 아무래도 요즘 시장 자체가 굉장히 거래대금도 돌지 않고요. 개인 투자 자 분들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 쪽으로 많이 빠졌고, 이 해외 선물, 그죠? 그리고 미국 주식 쪽으로 많이 빠지고 있는 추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자체의 거래대금이 많이 빠지고 있고, 추가적으로 신용 잔고도 점점 줄어드는, 자, 이러한 흐름이 이제 보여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전망 같은 경우에는 12월부터 이제 시장이 회복이 된다라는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지만 어, 아직까지는 회복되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매일 이러한 시초가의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좀 파악을 하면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러한 장세일수록 시초가 단타는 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수익을 볼수 있는 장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시초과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오늘 딥마인드뿐만이 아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JC 현 시스템으로 어, 17% 정도에 대한 수익, 삼화전자, 고려아연으로 뭐9% 7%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시초과 단타 종목입니다. 나도 이러한 시초과 단타 종목을 좀 꾸준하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엘 반도체 국내 수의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2025년 2월, 3월, 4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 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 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500%이500% 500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 줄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 종목 관련해서 왜 500%나 상승할 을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 엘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 엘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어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 엘 관련해가지고 젠스낭, 젠순왕, 이 젠스낭이 누구죠? 엔비디아, CEO입니다. 진순항 블랙 엘 수요 엄청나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 엘칩 수요 엄청나다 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3분기 블랙 엘 매출만 13조 원, 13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 스텔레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올 4분기 블랙 엘에 대한 출향이 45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엘에 대한 수요는 채 GPT 개발사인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AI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깃사로 잡혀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10월달, 11월달, 12월달 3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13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엘 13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13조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엘 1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AMD 블랙엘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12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엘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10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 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그나 모건 스텔리 측에서 올 4분기 블랙엘에 대한 출연량이 45만 개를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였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2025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와 블랙엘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AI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 AI 메타, 마이크로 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블랙엘에 대해서 응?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엘이 워낙 좋기 때문에 2025년 짜리에 대해서 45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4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엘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어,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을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젠백스 50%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룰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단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 DXVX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SG와 우리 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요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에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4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 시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 시 관련해서 저평가지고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에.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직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010-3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검색기 관련해서 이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100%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될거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수 있는 이러한 거 어, 보시면 음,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이러한 거 있죠. 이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것 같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수 있는 이러한 교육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13-5248번 이 번호로 그냥 검색기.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 어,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